안녕하세요. 봄내누수설비입니다. 오늘은 춘천 효자동 단독주택입니다. 월요일날 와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실내에 있는 온수라인 쪽에서 누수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들어가서 누수 탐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대로 계량기가 살 돌고 있습니다. 예, 지난번에 확인해 보니까 보일러 급수라인을 잠그면 이게 멈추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제는 온수라인 쪽에서 발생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온수배관의 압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온수배관에서 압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장님, 이거 한번 보실래요? 지금 온수배관에 연결한 거예요. 지금 이 가스를 가스압을 걸은 거거든요. 이게 지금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어딘가 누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샤워기 안쪽에서 가스가 많이 탐지됩니다. 샤워기 주위로 청음 탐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 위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소리가 아까 살짝 들렸는데 아래쪽에서 좀 많이 들리는 것 같긴 한데, 이제 청음 탐지해가지고 정확한 위치 잡고 그러면 돼요. 대략 누수 위치는 정확히 파고 들어왔네요. 이 안쪽 어디선가 새고 있습니다. 조금 더 넓게 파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관 찾았고요. 새는 소리 들리시죠? 여기 T부속 있죠? 요거. 여기 아마 찢어졌던가, 여기 올라오잖아요. 예. 여기 찢어졌던가 아니면 여기가 벌어졌던가 둘 중에 안에 하나예요. 좀 넓게 파야 되겠네요. 어차피 작업하려면 요거까지 해가지고 좀 넓게 파서 한 6장 정도는 깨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T부속에서 새고 있습니다. 뭐가 불량인지 꺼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이는구나. 여기 보면 금 간 거 살짝 보이세요? 모서리에 요 안에 금이 살짝 가 있죠.
음, 음, 음.
이게 사방이 다 이렇게 금이 갔어요. 지금 크랙이 생겼잖아요. 저 위에 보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원래는 이렇게 깔끔해야 된다고요. 요게 크랙이 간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예. 요 부속이 온수 쪽에서 요즘 이런 문제가 생겨요. 이게 좋다고 요즘 많이 쓰는데 이런 문제가 또 생기네. 이것도 이제 조만간에 이거로 인한 누수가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로 바꿔 드릴 거예요. 이제는 요거는 황동으로 돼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할 우려는 없죠. 이제 요거로 바꿔 드릴게요. 문제 있던 T부속 제거하고요. 황동 T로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교체하고 공학검사 중입니다. 5.08kg. 네, 이상 없습니다. 지금 수리된 건 보셨죠? 지금 수리해 놓고 지금 압 걸은 거예요. 아까는 처음에 압 걸었을 때 이렇게 계속 뚝뚝뚝 떨어지는 게 보였잖아요. 지금 딱 멈췄죠? 네, 이러면 이상 없이 작업이 된 겁니다.
아, 예.
네. 네, 공학검사까지 하고 지금 통수시켜서 통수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네, 물 새는 거 없이 작업 잘 됐습니다. 미장하고 타일 붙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장 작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타일을 구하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타일 작업까지 완료했습니다. 타일은 똑같은 걸 찾으려고 좀 돌아다녀 봤는데 결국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색깔만 비슷한 거로 맞춰드렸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